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영원한 승자가 없듯 영원한 패자도 없다.
후위 가로막기 시도 성공.
블로킹!
족쇄 같은 패배를 떨쳐내리라. 숙명 같던 물줄기를 바꾸리라.
백턴 케빈의 후위 손 맞고 떨어집니다.
케빈 걸렸어요.
가로막기.
포기하지 마라. 그것이 스포츠 아니던가.
왼쪽 후위 연속 가로막기입니다.
걸렸어요. 아,
언제까지 패자인가. 오늘이 그날이다.
높은 포물선을 그렸습니다. 중앙 속공 빗맞으면서 살려냅니다.
자, 노마크인데 걸렸어요.
힘을 모아 때립니다.
김요한!
내 모든 걸 쏟아부으리. 우리 해보자. 빛이 보이는 순간
직선 공격 성공합니다.
승리뿐이야. 확신이 드는 순간
에드가 성공!
에드가에게 보냈습니다. 이번에도 득점.
아, 에드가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소망은 이루어질 거야. 간절함이 경기를 바꾼다.
밀어 때렸는데요.
케빈 비틀었는데 벗어납니다. 최태웅의 선택은 오른쪽 후위로 차단됩니다.
야, 걸렸어요. 김진만.
작은 물방울이 모여 언젠가 바위를 부수듯 작은 힘이 더 커질 때가 있는 법. 오늘이다. 환호하라. 패배의식을 날려버려라.
지켰습니다.
자, 이거 자신있게 밀어 때려야죠.
힘차게 밀어칩니다.
김진만.
26연패의 쓰라린 기억이여.
자, 이거는 김요한 성공!
높게 김요한 잘랐습니다. LIG 팬들 축하 인사를 전합니다.
야, LIG 팬에도.
천안원정 26연패를 오늘 경기에서 끌어냅니다.
꼬리표 같던 기억들. 그 세월이여, 굿바이.